앞드레일러 튜닝은 다음의 현상이 일어날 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전거 운행 중 앞기어 변속이 안 이루어질 때, 앞기어 이 단 변속 후 드레일러와 체인이 마찰하며 소음을 낼 때, 이런 경우 흔히 하는 실수는 낮은 단 제한 나사와 높은 단 제한 나사를 조절하는 일입니다. 이름이 말하듯이 높은 단 제한 나사는 높은 단의 장력이 증가해 변속할 때 생기는 변속의 한계를 제한하는 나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속 케이블의 장력이 떨어져서 생기는 위해 현상을 개선할 수는 없습니다. 손으로 변속 케이블을 잡아당겨 장력을 높여 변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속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졌고 마찰 소음도 없습니다. 이런 경우 외부 케이블 가이드를 조절해 장력을 증가시켜 변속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합니다. 먼저 앞기어를 작은 쪽 일 단으로 내리고 외부 장력 조절 케이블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한 바퀴 돌려 장력을 증가시킵니다. 장력 테스트를 위해 기어 조절 레버를 이용해 이 단으로 이동합니다. 원활한 변속이 이루어지지 않은 경우 위의 방법을 변속이 이루어질 때까지 반복합니다. 외부 장력 케이블을 반시계 방향으로 끝까지 풀었음에도 변속이 안되는 경우 앞 기어를 일 단으로 변속 후 육각 렌치를 사용하여 케이블을 분리합니다. 외부 장력 케이블을 시계 방향으로 완전히 잠궈준 후 증가시킬 수 있는 장력을 최대한 확보합니다. 앞 기어 케이블을 플라이어를 사용하여 천천히 잡아당깁니다. 이때 너무 심하게 당기시지 말기를 당부합니다. 자연스러운 힘으로 단단히 당겨서 앞 드레일러에 걸고 육각 렌치를 사용하여 고정합니다. 이후 이전에 한 방법대로 외부 장력 조절 케이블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한 바퀴 돌려 장력을 증가시키고 장력 테스트를 위해 이 단으로 변속합니다. 원활한 변속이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위의 방법을 반복합니다.